지금 어, 닭가슴살 쪽이랑 그 다음에 윙 하나, 닭 날개 하나랑 그리고 닭다리 하나 이렇게 왔네요. <laughs> 튀김류 많이 먹지 마요. 그러게, 근데 튀김류를 좋아하네. 어? 이게 뭘까? 아, 저는 세트로 시켜가지고 닭껍질 튀김 있죠? 이걸 여기다가 한 곳에다가 몰아놓을까? 이게 그러면 윙이겠네? 맛있겠죠? 아, 이거 세팅도 해야지. 근데 또 왜 이렇게 날이 덥냐 또? 날이 또 왜 이렇게 더워? 그리고 껍질. 어? 아, 어, 자. 이렇게 메뉴가 지금 이렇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튀김옷만 살짝 먹었는데 짜! 이게 케이에프씨에서 엄청난 인기를 끈다는, 응? 닭껍질 튀김이거든요. 막걸리는 있어요. 맛은 먼저 닭껍질 튀김부터 먹어보고. 감사합니다. 와우. 음. 막상 먹으니까 아니야, 짜다. 음. 근데 바삭바삭한 건 일품이다 진짜. 와, 바삭바삭하다. 여러분들도 케이에프씨는 아홉 시 이후에 시키세요. 그러면은 치킨 한 조각 시키면 한 조각 더 줍니다. 원 플러스 원을 진행해요. 닭껍질은 좀 짜다. 음. 이게 대망의 어, 삼십 주년을 기념해서 나온 케이에프씨 핫윙입니다. 지금 이거는 콜라까지 해서 구천구백 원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오른쪽 면만 닭껍질이랑 콜라랑 이제 핫윙 다섯 개. 그리고 얘는 닭봉이니까, 닭봉이니까, 그럼 닭봉은 거의 비슷해요, 크기. 한번 먹어봐야겠다. 제가 핫윙을 좋아합니다. 음, 부드러움은 합격. 음? 맵기가 나중에 올라오네. 음, 어, 맛있는데? 음, 음, 맛있어, 맛있어. 맵기도 적당하고. 아니, 전 불닭 까르보나라를 처음 먹어봐요.
음, 진짜 이거 완-, 완전 맥주 안주다 진짜. 저 이거 처음 먹어봅니다. 면이 다르네? 야, 맛있다 양념. 한번 먹어볼게요. 아니 근데 닭가슴살 샐러드에 이거 보시면은 음, 약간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되게 접근하기 좋겠다. 음, 살사 소스? 살사 소스도 좋네? 기다려봐요. 나초 찍어 먹는 소스 같아. 그냥 케첩 같지? 이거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윙, 윙봉. 핫윙이에요, 핫윙. 약간 시큼한 맛이 좀 강합니다. 시큼한 맛이 좀 강해요. 음. 찌는 살, 살사 소스? 음. 음. 이럴 땐 또 까르보나라 불닭 한 입. 음. 닭튀김도 한번 먹어봅시다. 닭튀김은 치즈에 딱 찍어서. 음. 지금 총체적 난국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기본 치킨, 기본 치킨이에요. 그래도 얘도 핫 크리스피입니다.
여름에 장바람에 안 더운가요? 그래서 그 전에 머리 묶으려고 빨리 기르고 싶었어요. 머리가 어중간하게 길면 여름에 머리를 못 묶잖아요. 아, 이거 까르보나라 불닭이 별미네 진짜. 별미요. 이게 출시래요. 삼십 주년 기념으로 출시한 케이에프씨 핫윙. 평강이는 제 딸 강아지예요. 와, 진짜 덥다 오늘. 와, 미쳤는데? 날씨 왜 이러니? 그리고 여기에서 살사 소스를 같이 동봉해서 주는데 약간 살사 소스는 약간 신맛이 납니다. 불닭? 까르보나라 불닭 은근 맛있네. 맵기도 적당하고 맛있습니다. 아, 진짜 안 매워요. 땀을 좀 많이 흘려요. 까르보나라 불닭. 나 땀 흐르는 거 봐. 응? 오늘 닭가슴살 왜 이렇게 부드럽노? 응? 매운 거 먹고 게다가 날씨가 더워서 그런가 봐. 사이다? 응? 콜라 한 잔 먹을까? 콜라? 아, 나 콜라 잘 안 먹는데. 여러분들, 와! 백이십 분 넘으셨어! 와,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나 지금 오늘 백 명 넘은 거 처음이야. 와, 여러분들 진짜 하는 의미에서 콜라에 짠합시다. 참, 아니 참이란다. 짠. 여기 펩시 쓰나? 탄산이 없고 싱겁지? 자, 여러분들 닭다리, 아니 닭다리란다. 이건 지금 봉이에요. 봉 위치. 이거는 지금 기본 치킨이에요. 케이에프씨에서 아홉 시 이후 되면은 원 플러스 원으로 시키는 거 여러분들 아시죠? 다 아시는 내용이죠? 모르신 분들 굉장히 이거 꿀팁입니다. 매일마다 아홉 시 이후에 시키시면은 플러스, 원 플러스 원으로 줘요.
나 이거 음주 아닌데 왜? 아니, 아니 코카콜라라고요. 이거 이거 코카콜라. 억까 오진다. 억까 오져. 에이아이인갑다. 저러버리지. 이건 괜찮지 컴퓨터야? 이거는 괜찮지? 응. 아, 아이 맛있다. 아이고 정지 정지 갑자기 당하니까 백 명에서 확 줄었잖아. 이런 억까 에이아이야. 일 좀 똑바로 하자 진짜. 와. <laughs> 그래, 저 원래 콜라를 잘 안 먹어요. 음. 아, 진짜요? 오랜만에 콜라 맛있네. 응. 평강 아빠가 평강이에요, 평강이. 음, 나도 줘, 나도 줘. 진짜 이러고 있는 거야. 나도 줘. 나도 먹을 수 있어. 음, 진짜 애들은 눈이 너무 맑잖아요. 응? 눈이 막, 막 빛이 나잖아, 눈에서. 눈은 까만데 밝아. 맛있어.
음, 까르보나라 불닭 맛있네. 음. <laughs> 다이어트 중인데 죽을 맛? 어디 보자. 음. 어, 닭다리가 남았네. 음. 자, 한번 먹어봅시다. 음. 음. 까르보나라 불닭 여러분들 먹을만 하네요. 맛있어요. 추천합니다. 아, 근데 이거 까르보나라는 짜장 불닭이요? 응? 나 그것도 한번 먹어보고 싶다. 다음엔 그 불닭 시리즈로 해가지고 먹방 한번 해볼까? 응? 약간 저는 양념 팔아가지고. 자, 됐다. 제 딸. 닮았나요? 응? 닮았어? 냄새는 나고 아주 죽을 맛이지, 평강아. 아이고, 좀만 참아. 아빠 발라줄게. 아니, 입, 입 혈지 마. 아빠 지금 입이 굉장히 기름져. 지금 내려놓으려 그러니까 내려놓지 마. 끙! 이러지. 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입에 있는 거라도 빨아 먹으려고. 아이고, 아이고. 이따 줄게. 저거 줄게. 가슴살 발라가지고. 응? 평강아 좀만 참아. 응? 이러고 방송을 못해. 지금 평강이 서 있어, 서 있어. 앉아 있으면은 이러고 방송할 수 있는데 평강이 불편할까 봐.
밥을 얼마나 안 주셨으면? 평강이 자율배식이야. 끝까지 안 내려가겠다고 지금. <laughs> 이뻐 죽겠어. 내려가. 이따가 줄게, 이따가. 이거 닭다리까지 먹으면 배부를 것 같아. 그러니까 나머지는 평강이 좀 찢어서 줘야겠다. 엄청 맛있어요. 전 양념 고민 일 초도 안 합니다. 양념. 어? 점님하고 나랑 같이 먹으면 싸울 일은 없겠다. <laughs> 응? 싸울 일은 없겠어. 양념하고 후라이드 반반 시켜 먹으면 되죠. 아니 가만히 있어. 이따가 해줄게. 왜 자꾸 낑낑대? 응? 음. 이렇게 얼굴도 보여주고 했으니까 치킨으로 이따가 제가 출연료 줄게요. 오돌뼈는 먹어야지. 오돌뼈 맛있는데. <laughs> 음, 꼬순네. 응? 그냥 발 대고 있는 거 봐, 이렇게. 이 주인놈의 새끼 발냄새나 맡아라. 먹을 것도 주지도 않으면서. 먹지, 아니 빨지 마 지금. 아빠 입술에 지금 기름 많이 묻어있다니까. 이제 평강이를 위한 발골을 해볼까요? 음, 어.
평강이를 위한 발골을 해봅시다, 여러분들. 케이에프씨는 좀 더 신경을 써야 돼요. 케이에프씨는 그 닭고기를 염지를 하기 때문에 속 안까지 이게 양념이 배거든요. 잘못하면 여러분들은 어, 강아지한테 잘못 줬을 때 다음날에 어, 설사를 싼 자식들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어. 요거, 요거, 요거 맛있지. 아시는구만. 닭가슴살이다. 닭가슴살. 다이어트 식단, 다이어트 식단. 닭가슴살. 응. 응. 이거 평강이 주자. 야, 아빠가 진짜 큰맘 먹고 양보한다. 와, 이거를. 와, 이건 진짜 담배 돛대랑 거의 비슷한 거야. 껍데기요? 제가 지금 배부른 관계로 조그만 거 하나 먹어볼게요. 치즈 딱 찍어가지고. 아니, 껍데기만 해도 솔직히 말해서 이렇게 튀김 껍데기 안 만들어도 됩니다. 응? 이렇게 안 만들어도 돼요. 막 오독오독하지? 응? <laughs> 평강아 기다려. 아, 나 진짜 평강이 안 줘? 아빠 먹는다. 너 자꾸 그러면. 아, 아, 아음, 아음. 음, 맛있다. 아, 알겠어, 알겠어. 난리가 났어. 아주 그냥 난리가 났어. 난리가 났어. 그래. 바로 올려놔. 일로 와. 먹어. 양념 불편하지. 아이고, 아이고. 천천히 먹어, 평강아. 안 뺏어 먹어. 아빠. 아빠랑 이렇게 나눠 먹는답니다. 어, 평강이는 아빠 먹는 거 그렇게 신경 안 써요. 어, 아빠도 먹어. 나도 주고 아빠도 먹고 해. 이렇게. 어? 우리 평강이가 얼마나 착한지. 응? 그치. 응? 튀김 들어갈 뻔했다. 우리 평강이도. 아니, 제가 새로, 새로 닭가슴살 이거 새로 드릴 테니까 맛있게 안 먹겠어요? 어? 맛있지. 사람도 맛있는데 애들은 얼마나 맛있겠어. 왜 옆에다 그렇게 자꾸 묻혀? 응? 아이고 잘 먹네. 야, 근데 너 또 이러면은 또, 또 밥 안 먹으려 그러지 또. 어? 너 밥 안 먹으려 그러지 또. 그러니까 내일 줄게요.
이게 제로 밀키스잖아요, 여러분들. 제로 밀키스. 한번 웃음 체조합시다. <laughs> 행복한 웃음을 지어볼까요? 응? 이 이쁜 딸내미 보면서? 음... 이게 밀키스 제로 투 플러스 원 해가지고 화채용으로다가 제가 한번 먹어보려고 샀는데, 그러니까 약간 좀 밀키스에서 밍밍해진 밀키스 맛이 되어버린, 음. 그냥 밍밍한 밀키스다. 어? 죽어도 그댈 볼 순 없는 거죠. 살아도 나 사는 게 아니겠죠. 어떻게 해야 하나요? 앞으로 단 하루도 자신이 없는데. 안 돼. 자, 여러분들 트위치도 여기까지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